그가 이혼 서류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지연아, 이제 끝내자. 강태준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차분하고 단호했다. 10년 동안 내가 들어온 그 목소리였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그의 눈빛에 더 이상 나를 향한 온기가 없었다. 나는 서류를 바라봤다. 변호사가 작성한 깨끗한 종이 위에 우리의 결혼이 몇 줄로 요약되어 있었다. 재산 분할은 최소한, 양육권은 공동, 그리고 위자료는 거의 없었다. 그가 이미 모든 것을 계산해 놓았다는 뜻이었다. 왜? 내가 물었다. 목소리가 떨리지 않게 애썼다. 태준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다. 너도 알잖아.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더 이상 너와는 맞지 않아. 그는 말을 잇지 않았다. 대신 테이블 위에 놓인 그의 새 스마트폰이 진동했다. 화면에 뜬 이름은 서현이었다. 나는 그 이름을 알았다. 회사 신입, 27살, 예쁘고 야망 있는. 나는 웃음이 나왔다. 억지로 참은 웃음이 목끝까지 차올랐다. 축하해, 내가 말했다. 드디어 내가 원하던 삶을 사는구나. 태준은 당황한 기색 없이 서류를 가리켰다. 서명해. 깨끗하게 끝내자. 나는 펜을 들었다. 손이 떨렸다. 서명하지 않았다. 대신 서류를 접어 가방에 넣었다. 생각 좀 해볼게. 그가 눈썹을 치켜올렸다. 지연아, 시간 끌지 마. 이미 결정된 일이야. 나는 일어났다. 알았어. 생각해볼게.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 안에서 나는 창밖을 보았다. 강남의 네온사인이 스쳐 지나갔다. 10년 전 우리가 처음 이 동네에 왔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다. 태준은 지방대 출신, 나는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다니던 중이었다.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그의 꿈을 밀어줬다. 밤새 자료 조사하고 투자자 미팅에 동행하고 심지어 내 명의로 대출까지 받았다. 회사가 커지면서 태준은 변했다. 인터뷰에 나가고 강연하고 잡지 표지를 장식했다. 사람들은 그를 자수성가 신화라고 불렀다. 나는 뒤에서 아이를 키우고 집을 돌보고 그의 일정을 관리했다. 가끔 행사에 동행하면 사람들은 나를 태준 씨 부인이라고만 불렀다. 내 이름은 필요 없었다.
이혼 서류를 받은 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우리 아이, 8살 민서가 옆에서 곤히 자고 있었다. 나는 민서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생각했다. 이혼하면 민서는 어떻게 될까? 태준은 돈이 많으니 양육권 싸움에서도 유리할 터였다. 나는 증거가 없었다. 그는 너무 조심스러웠다. 나는 일어났다. 서재로 가서 노트북을 켰다. 태준의 회사 메일 계정 비밀번호는 여전히 내가 알고 있었다. 5년 전 내가 설정해준 것이다. 로그인했다. 삭제된 메일함까지 뒤졌다. 서현과의 메시지가 있었다. 달콤한 말들, 호텔 예약 확인서, 그리고 결정적으로 회사 자금으로 구매한 명품 선물 영수증. 나는 그것을 캡처했다. 아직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냥 저장만 했다. 그날부터 나는 침묵을 선택했다. 이혼 소송이 시작됐다. 태준 측 변호사는 공격적이었다. 부인께서는 결혼 기간 동안 별다른 경제 활동이 없었으므로 재산 분할 비율은 최소로 책정되어야 한다는 주장이었다. 나는 웃었다. 법정 밖에서. 나는 변호사를 따로 선임했다. 비싼 사람이었다. 돈은 내 부모님이 물려주신 상속 재산 일부였다. 태준은 그 돈으로 초기 투자했다고 주장했지만 증거는 내가 가지고 있었다. 법정에서 태준은 나를 보지 않았다. 그는 서현과 함께 왔다. 그녀는 태준의 팔에 팔짱을 끼고 있었다. 언론이 찍었다. 다음 날 기사 제목은 IT 업계 스타 강태준 대표, 이혼 소송 중 새 연인과 공개 열애였다. 나는 그 기사를 보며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았다. 이미 예상했던 일이었다. 집에서 나는 민서에게 아빠가 바빠서 당분간 못 만난대라고 말했다. 민서는 울었다. 나는 민서를 안으며 생각했다. 이 아이를 위해라도 나는 무너지면 안 된다. 밤이 되면 나는 자료를 모았다. 태준이 회사 자금을 사적으로 유용한 증거, 세금 탈루 의심 정황, 투자자 미팅에서 한과장된 약속들. 나는 해커를 고용하지 않았다. 그건 너무 위험했다. 대신 옛 동료들, 퇴사한 직원들, 투자자들과 조용히 연락했다. 한 전직 임원은 이렇게 말했다. 대표님이 요즘 좀 너무 급해요. 실적 부풀리기 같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증거 있어요. 그는 잠시 망설였다. 이메일 몇 개. 나는 그 이메일을 받았다. 아직은 움직이지 않았다. 기다렸다. 태준은 점점 더 대담해졌다. 이혼 재판에서 그는 나를 가정에만 충실한 전업주부라고 표현했다. 나는 반박하지 않았다. 변호사가 대신했다. 나는 그저 앉아서 태준을 관찰했다. 그의 눈빛이 예전처럼 자신만만하지 않다는 걸 알았다. 그는 서현 때문에, 아니 새로운 삶 때문에 서두르고 있었다. 나는 처음으로 생각했다. 이멘지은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다. 오히려 그를 보호해줄 뿐이다. 재판이 길어졌다. 태준은 빨리 끝내고 싶어 했다. 그는 합의를 제안했다. 위자료 5억, 양육비 월 300만 원, 그리고 아파트는 내가 갖는다. 대신 회사 주식은 일체 없다. 회사는 그의 것이라는 주장이었다. 나는 받아들이지 않았다. 왜? 태준이 변호사를 통해 물었다. 나는 답하지 않았다. 그 사이 나는 움직였다. 먼저 회사 내부에 소문을 흘렸다. 익명으로. 대표가 회사 돈으로 개인 경비 처리한다는 내용이었다. 증거는 첨부하지 않았다. 그냥 소문만. 직원들 사이에서 불안이 퍼졌다. 특히 초기부터 함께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태준의 변화를 느끼고 있었다. 나는 그들에게 조용히 연락했다. 퇴직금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같은 질문으로. 한 명이 나를 찾아왔다. 재무팀장이었다. 사모님 아니, 지연 씨, 대표님이 최근에. 나는 차분히 들었다. 그는 회사 계좌에서 빠져나간 돈의 내역을 가져왔다. 서현에게 선물한 명품, 해외여행 경비. 나는 그것을 감사팀에 익명 제보했다. 국세청에도. 태준은 당황하기 시작했다. 주가가 조금씩 떨어졌다. 투자자들이 문의 전화를 했다. 그는 나를 탓했다. 변호사를 통해 협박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보냈다. 나는 답했다. 협박이 아니에요. 그냥 진실일 뿐이에요.
그는 화를 냈다. 전화가 왔다. 지연아, 그만해. 내가 이러면 민서한테도 안 좋아. 나는 처음으로 차갑게 말했다. 민서는 내가 지킬게. 너는 내가 지켜. 전화를 끊고 나서 나는 울었다. 처음으로. 혼자서. 나는 변했다. 예전의 내가 아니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국세청 조사가 시작됐다. 회사는 발칵 뒤집혔다. 태준은 언론에 근거 없는 소문이라고 해명했다. 하지만 주가는 계속 떨어졌다. 나는 그 틈을 노렸다. 초기 투자자들에게 연락했다. 그들은 나를 기억했다. 지연 씨가 없었으면 이 회사는 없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나는 주주총회 소집을 요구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소수 지분으로. 태준은 몰랐다. 내가 결혼 초기에 내 명의로 받은 주식이 있었다. 그는 그것을 잊고 있었다. 주주총회에서 나는 나타났다. 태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지연아, 뭐 하는 거야? 나는 조용히 말했다. 주주로서 참석한 거예요. 나는 자료를 제시했다. 불투명한 자금 흐름, 과장된 실적 보고. 투자자들은 술렁였다. 태준은 변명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이사회는 태준의 대표이사 직무정지를 결의했다. 임시대표는 내가 추천한 사람으로 선임됐다. 나와 오랜 친구였던 변호사. 태준은 나를 찾아왔다. 집으로. 제발 그만해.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민서를 방에 들여보내고 그를 마주했다. 왜? 불편해. 지연아, 내가 잘못했어. 다시 시작하자. 나는 웃었다. 진심으로 웃었다. 늦었어. 그는 무릎을 꿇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았다. 회사는 내 손으로 정리됐다. 불법은 바로잡고 투자자들은 안심했다. 주가는 다시 올랐다. 나는 대표이사로 취임했다. 언론은 나를 숨겨진 창업자라고 불렀다. 태준은 모든 것을 잃었다. 주식 매각, 위자료, 세금 추징. 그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갔다. 서현은 떠났다. 더 이상 그에게 미래가 없었다.
그는 나를 찾아왔다. 마지막으로. 지연아, 나 좀 도와줘. 나는 말했다. 도와줄 수 없어. 민서라도. 민서는 아빠가 잘못했단 걸 알게 될 거야. 언젠가. 그는 울었다. 나는 그를 내보냈다. 나는 회사 최고층 사무실에서 서울을 내려다봤다. 내가 세운 제국이었다. 처음부터. 하지만 밤이 되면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태준의 마지막 모습이 떠올랐다. 내가 그를 그렇게 만든 사람이라는 사실이. 민서가 물었다. 엄마, 아빠는 언제 와? 나는 말했다. 아빠는 지금 멀리 있어? 민서는 더 묻지 않았다. 나는 거울을 보았다. 눈가에 생긴 주름, 차가워진 눈빛. 내가 원했던 복수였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모든 것을 가졌다. 하지만 나는 생각했다. 이게 정말 승리였을까? 아니면 나도 그와 함께 뭔가를 영원히 잃은 걸까?